네.
예, 지금 현재 오 년 정도가 지났습니다. 총 사업비는 그동안 얼마 집행했어요?
한 십팔억 정도 들어갔어요.
예, 십팔억 오천팔백. 그 내용을 보면 해당화 가공 사업 관련해서 용역도 다섯 번이나 진행된 거로 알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에 해당화 연구회로 조직해가지고 운영한 거로 이- 아는데 지금 해당화 연구회가 존재하나요?
네.
그럼 해- 해당화 연구회는 지금 무슨 역할을 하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뭐 수확도 하고, 지금 이제 현재는 뭐 제품이 생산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건 있고요. 어차피 이제 그 가을에 이제 열매 수확하고 하는 것들은, 네.
근데 수, 수학 해당 처음에는 어, 처음에 시작할 때 처음부터 위탁 운영을 하려고 생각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일단 시제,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시제품까지는 저희가 이제 생산이 가능한데, 예, 예.
아니, 됐어요. 예, 제가 지, 질의하는 것만 대답해 주세요. 그런데 그래서 처음에는 연구회로 조직해서 연구회에서 운영할 하게 하려고 하는 의도였던 거로 이해가 되는데 이제 그 실제로 이제 작년부터 위탁 운용자를 작년 재작년부터 위탁 운용자를 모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위탁 운용자가 선정됐다는 말씀이죠?
네.
그리고 그런데 이, 어, 지난해에 구월에 인삼 가공실 사용 수익 허가는 또 뭐예요? 해당화 사업 관련해서 뭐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이제 가공센터가 이게 구획이, 이게, 예, 구획이 정해져 있습니다.
나눠 있어요? 지금 어, 사업장 금 센터가 만 삼천 평이고 해당화 단지가 지금 삼만 평이라 그랬는데 맞아요?
세, 세 개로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아, 그렇지 않습니다.
뭐 그렇지 않기는 자료를 그렇게 제출해 놓고.
이게 해당화 단지는 이게 해당화를 심어놓은 그,
예, 심어놓은 게 삼만 평 맞아요?
예, 십 헥타르
그러면 가공센터는 몇 평이에요?
그게 사백삼십이 평방미터.
사백삼십이 평방?
예.
아, 그러면은 거기서 그 가공사업을 어, 나눠서 할 수 있는 공간이 된다는 거죠?
네.
어, 뜻은 창대했으나 생산해서 유통하고 홍보하는 단계를 어떻게 개인이나 조직이 섬에서 운영할 수 있을까 심히 방재현 의원님께서도 지적했지만은 걱정이 되거든요. 그러면 선정된 그 조직은 백령도에 있는 그 어떤 조직이에요? 영농조합 법인인가요? 아니면 개인인가요? 연구회인가요?
아, 선정되는 분이요?
예, 분이에요? 개인이에요?
네, 그렇죠.
개인이에요?
예, 개인 말씀하세요. 예.
예.
개인, 그러니까 이게 십팔억 오천팔백을 투여를 했는데 이게 개인이 그럼 어디까지 개인이 할 수, 저기 앞으로 위탁 운영을 할 수가 있고 옹진군은 어디까지 또 지원을 계속해야 되는지 그 같은 생각이에요. 방지연 의원님이 지적한 대로 어, 그냥 해보다 말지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 안 됩니다. 여러분 개인 사업이라 그러면은 십구억 가까이 지금 지출해 놓고 그것도 이 년, 이 년으로 해서 이 계약 기간을 정하, 정한다면은 이게 여러 가지 그 국비, 군비, 거의 군비가 십오억, 십육억 가까이 들었는데 이거 진짜 문제예요. 그래서 운영자가 없으면은 아까 지적하신 대로 직영을 해야 하나 고민해야 되고 오, 육 년간 수집된 해당화 원액이 좀 있다 그러니까 음료 전문회사와 연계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고용 창출의 기회를 확대한다든지 해야 되는데 이거를 국, 국비, 군비 지원해가지고 어떤 개인에게 위탁한다는 것도 진짜 참 문제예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궤도 수정을 해서 결단을 내리셔요. 그리고 그 결과 의원님들께 세부 계획서 제출 바랍니다. 제가 지적한 부분에 대해서 센터 소장님 어떻게 생각하시고 앞으로 어떻게 해보실 생각이에요?
이게 사실 그런 문제 때문에 지금 이제 저희가 원래는 이제 초기에는 이제 음료를 생산을 하려고 그랬죠. 음료를. 그리고 이제 지금 위탁 준 분야도 음료 쪽으로 이제 위탁을 준 거거든요.
그분 저, 저, 경, 전문 경력이 있는 분이에요?
이게 뭐 그전에 뭐 약속액시라든가 뭐 이런 것들 계속 만들던 분이고요.
그럼 밝힐 수가 없어요. 의원들에게 지금 그 위탁받은 사람이 누군지. 다 결정이 됐는데.
아, 지금 계약은 안 했지.
예.
예.
아니, 계약 안 했어도 누구신데요?
지금 저기 백령항에 지금 이금연 씨입니다.
그러면은 어, 그 전에 가공 활동을 오랫동안 하신 분이에요?
나머지 이제 그 뭐 주무진 뭐냐 영어조합법인 그쪽 분야도 하고 일단 그런 유통 전 판매라든지 아까 그런 약속이나 이런 데서 어제 가공산업도 일부 경험이 있으시고 그러시죠.
아, 섬에서 생산해서 그 물량을 어떻게 그 판매를 할지 개인이 할 수 있는지 아, 심히 걱정돼요. 좀 이걸 좀 그 담당과 센터 소장님께서는 머리를 맞대고 이 구체적인 계획 좀 세워보세요. 제대로 된 계획 좀 세워보시라고요.
지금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음료하고 지금 저, 지금 이제 저희가 해, 저 꽃잎을 이용해서 지금 해당화 저 이제 그 향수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고 이제 오일 그 채취하는 거 뭐 이런
아니, 제주도, 제주도는 관광객이 많아가지고 뭐 저기 감귤 초콜릿이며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제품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 정부.
그게 유, 여, 여러분이 그냥 위탁, 위탁 맡은 사람에게 그냥 넘겨주는 거로서 책임을 완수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네, 이상입니다.